지안이 그게 뭐야? 설거지야?
아,
응?
설거지. 설거지.
설거지?
응.
우와.
아무도.
엄마 저기 앉아 있어도 돼?
또.
여기 앉아 있어? 알았어. 지안이는 거기? 그래.
맞다, 맞아.
반짝반짝. 지안이 손 쪼글쪼글해졌을 것 같아. 아니야? 괜찮아? 우와.
우리 많이 하네.
응, 물 많네.
응.
응.
아.
<laughs> 이제 그만할까?
아니, 아버지.
한 번 더?
또, 또.
또?
많이 하네.
아이고. 이거 숟가락도 닦아야지.
응.
응. 여기.
엄마.
응.
응. 엄마 거.
아까? 우와, 여기다 넣어줄게.
엄마 거.
응. 우와. 다 했다.
엄마.
응. 다 했어?
해보자.
한 번 더? 지금 뭐 하는 건데, 지안이?
또.
어, 손 닦았어?
응.
설거지는?
아니.
안 했어? <laughs>